저희는 얘네들 하셔서 파일에 가셔서 저희가 그 학교에서 준 캡처 프로그램이 너무 화질이 안 좋아서 제가 다른 프로그램을 쓰다 보니까 이게 20분씩 단위로 끊어져서 아까 작업을 하다가 끊어졌습니다. 그래서 여기 가시면 1급 여기에 있는 이미지, 빛 그려진 이미지를 가지고 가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저희는 얘네들을 선택 툴을 빨리 하기 위해선 Quick Select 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빛 있는 부분 이렇게 선택을 하겠습니다. 오히려 1급에서는 예쁘게 따는 것보다 그 pen tool로 그리는 부분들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얘네들을 하셔서 Ctrl CV 하신 다음에 얘네들 버릴게요. 필요 없는. 자, 그런 다음에 화면에서 Ctrl T 보니까 화면이 바뀌어져 있네요. 위치가. 아이고, 제가 엉뚱한 데서 가서 Ctrl T 얘네들 위치가 이렇게 쭉 내려있고 반대로 조금 더 위치 화면도 줄이겠습니다. 아시죠? 화면의 확대 축소는 컨트롤 누르시고 마이너스 하시면 축소, 플러스 하시면 확대된다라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저희는 여기에도 Bevel Emboss에 Layer Style이 들어가네요. Layer를 더블 클릭하셔서 Bevel Emboss 확인. 자, 그 다음에 Shape의 별 모양과 꽃 모양을 이렇게 넣겠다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가셔서 Shape Tool 가시면 별, 꽃 모양과 별 모양을 찾으시면 되죠. 화면이 너무 크다 하시면 Small, 화면을 크게 봐야겠다 하시면 Large로 고치셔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꽃 모양, 별 모양은 얘네요. 얘를 더블 클릭하셔서 별 모양 클릭. 자, 한 김에 더 할까요? 가셔서 꽃 모양, 꽃 모양은 국화꽃처럼 생겨서 얘네요. 더블 클릭 하셔서 여기에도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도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Shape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 Path 아니고 Shape로 모양 들어오게끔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저희는 얘네들 선택을 하셔서 컨트롤 T 줄이시고요. 얘네들도 선택하셔서 컨트롤 T 해서 얘네들 이렇게 줄이겠습니다. 별 모양도 필요하시다라고 하시면 끝에. 자, 별 모양은 99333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칼라가. 그래서 가셔서 칼라 오버레이 993333 오케이. 또 돼 있죠? 내부 그림자. <coughs> 죄송합니다. 내부 그림자. 오케이. 얘네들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꽃 모양 하나는 흰색 FF, 하나는 FF00 노란색이라고 되어 있네요. 얘네들 선택하셔서 칼라 오버레이 하셔서 F, F 4개, 하나, 둘, 이거 바꿔서 하나, 둘, 셋, 넷, 0, 0. 오케이. 자, 그런데 보니까 outgrow도 되어 있습니다. Outgrow. 제가 다른 작업을 한다고 outgrow 손을 대서요. 좀 사이즈 이렇게 줄이겠습니다. 제가 앞에 다른 작업을 한다고 이렇게 손을 좀 대놔서 이렇게. 자, 여기 흰 부분 있는 이 아이도 outgrow 적용하러 가야 되죠. 한번 적용해서 만들어 놓으면 다음에는 그냥 체크하시면 오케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문자 바이오 에너지라는 글씨를 쓰겠습니다. Text tool 가셔서 바이오 에너지 드래그 하신 다음에 돋움입니다. 가셔서 돋움 돋움이 있고 돋움체가 있거든요. 여긴 돋움. 크기는 44입니다. Layer Style에서 Gradient Overlay, 그라데이션 넣습니다. 자, Gradient Overlay의 색깔을 더블 클릭, 한쪽은 더블 클릭하면 F, F, 0, 0 F가 적용이 되고 있나요? 키가 잘 안 먹히네요. Cancel. 다시 한번 더 가겠습니다. 여기에서 F, F, 0, 0, 0, 0. 오케이. 한쪽 반면에는 F, F 4개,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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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 0. 오케이. 그 다음에 오케이. 그 다음에 Outgrow 적용시켰고요. 다 했다 하시면 얘네들 오케이. 자, 글씨가 이렇게 일렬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쭉 보니까 글씨가 텍스트가 웨이브, 그러니까 모양이 들어가 있죠. 클릭하셔서 얘네들이 어떤 모양인가? 바이오 에너지. 오케이. 그림자, Drop Shadow에 그림자가 빠졌네요. Drop Shadow에 그림자, Drop Shadow에 그림자 Normal 있고요. Opacity 좀 두껍게 해서 조금 다른 거 때문에 손을 대놔서 조금 얘네들 조정을 좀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얘네들 오케이. 자, 그런 다음 위치 이제 다 만들어졌다 라고 하시면 얘네들 각각의 위치 위치도 조정. 다 됐나요? 자, 얘네들 옮길 때는 이렇게 하나만 옮기시면 안 되고 가셔서 마스크가 씌워진 얘네들 두 개를 동시에 같이 이렇게 움직이셔야 됩니다. 움직인다 하시면 얘네들도 옆에다 놓겠다. 다 했다 하시면 저장을 하죠. 자, 저장은 Save As 하셔서 JPG로 바탕화면에 본인 폴더 안에 저장, 저장. 자, 그런 다음에 용량 줄여서 다시 Save As로 저장. 그럼 1번 문제가 다 풀었습니다. 다음 동영상에서 2번 문제 풀게요.